소개팅? 내 인생에 소개팅 없어. 진짜 금연. 저번에 복자, 국자, 말자 교대로 꿈에 나와.
이번엔 싹 바꿨어. 뼛속까지 다.
뼈도 있어? 이쁘냐?
어, 왔다.
어머. 걔잖아. 기생모자의 오빠 오드티. 바꿨다며.
이번엔 달라.
AI 버전 7.0 시작합니다. 오늘도 최적화된 사랑을 준비했어요.
얼굴도 뭐 똑같구만.
야, 네 취향. 눈 땡그랗고 코 오똑하고 피부 하얗고.
아니라고.
12살 연상 설정, 나이 재설정, 7살 연상 나이 재설정, 4살 연상 설정 완료.
이모, 누님, 누나.
대화해봐.
처음부터지? 여기 제 명함.
내 것도.
미자? 이름이 좀.
KAI라고 K-팝이나 K-드라마처럼 국산이야.
그 미자 아니고 아름다울 미.
그럼 누나 이상형.
자기 딱 봐도 태음인 맞지?
아닌데.
미자 이상형은 태음인 육각형 남자. 그래서 자기가 이상형.
내가 육각형은 맞지.
얼굴이.
너
어머, 자기 안경 뿌옇다. 미자 이쁜 얼굴 잘 보여야지. 줘봐.
네, 여기.
어머, 자기 피부 관리도 받아야 되겠다.
관리요?
미자 다니는 피부과 있거든? 나이 들면 관리는 필수. 어머, 요즘 관리된 남자 먹히는 거 알지? 예약할게.
피부과 좀 비싸서.
무슨 소리? 미자가 쏜다. 미자한테 다 맡겨.
누나! 거진 다 되셨네요.
뼛속까지 바꿨다니까.
연하 만날 땐 피곤했는데 누나 만나니까.
당연하지 자기야. 어린 것들 만나봤자야 싸그리 몽땅 오빠 뽕이나 빼먹고, 오빠 이거 해줘, 오빠 저거 사줘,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홀라당 벗겨먹고, 오빠 나 오늘 이뻐? 오빠 나 오늘 살쪘지? 답정너 질문 툭 하면 삐지고 달래주고.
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?
미자도 23살 때 그래.
네?
참참, 자기 선물. 짜잔.
에르메스? 허리띠? 이거 찐이에요?
급 떨어지게 짝퉁 안 하지 미자는.
와, 이거 이럴 줄 알고 허리띠도 안 하고 왔는데 누님 짱이십니다.
누님 싫어 자기.
자기야, 그럼 오늘부터
오늘부터 1일 도장 땅땅.
연상 AI 사귀는 거 세계 최초지.
축하한다.
아, 그럼 우리 데이트
데이트 비용 미자한테 다 맡겨.
아, 그래도 반반은.
울자기 돈 모아야지. 짜잘한테 쓰면 돈 못 모아. 혹시 뚜벅이?
뚜벅이라니, 나 기사 있어.
진짜?
버스기사, 지하철기사, 택시기사.
<laughs> 울자기 유머짱. 짜잔. 미자 차 있는 여자야. 앞으로 미자 차로 데이트, 출퇴근도 픽업.
드디어 됐다.
다르지.
지금 나갈까?
저녁에 친구들 만나기로 해서.
몽땅 데리고 와. 왕창 쏜다. 미자한테 다 맡겨.
여사친들.
워워.
여사친도 몽땅 데리고 와. 미자가 골든벨 쏜다. 우리 자기 가오 팍팍 세워줘야지. 미자잖아.
감동의 도가니.
그 도가니 잠깐 계좌이체.
대통 만드는 거예요? 얼마 넣을까요?
미자한테 싸그리 몽땅 다 맡겨.
얼마를 싸그리 몽땅.
이제 자기 몸, 자기 마음, 자기 영혼, 그리고 자기 월급까지 싸그리 몽땅 다 맡겨.
월급요? 누님 죄송한데 잔고조회 좀 하겠습니다.
미자 계좌는 KAI 보안 프로토콜에 따라 조회 불가.
타행 입금 서비스만 가능.
덜 됐네, 덜 됐어. 아니 누님, 이래도 되는 겁니까?
누님 아니고 누나.
재부팅.
돈 얘기 나오니까 누나고 뭐고 없네. 아주 지능적이야.
아직 개발 중이라.
개발 언제 끝나냐? 인간이고 AI고 덜 된 거 만나기 싫다. 사실 누나라 좀 기대고 싶긴 했는데 나도 덜 됐었네.
어머.
멋대로 켜지시네.
잠깐 졸았나 봐. 나이 드니까 체력이.
누님 됐고요. 오늘부터 일을 취소입니다.
자기 왜 그래? 재테크 해야지.
누님 또 판 깔라 그러십니까?
왜 갑자기 다나까야? 일본 살다 왔어? 미자가 설마 어린 놈 등쳐 먹겠어? 수익률 확실하다니까. 289%.
289% 어디 투자한다는 겁니까?
바로 미자 펀드. 미자 펀드 가입을 환영합니다. 우!
이럴 줄 알았어.
본 펀드는 100% 원금 손실형이며 예금자 보호 절대 되지 않는 상품으로 미자 단독 운용. 투자금은 미자 헤어관리, 피부시술, 관리 항목 전반에 사용. 단 투자 내역 공개는 절대 불가.
됐고요. 이거 한두 번 해본 솜씨 아닌데 엄마랑 언니들이랑 짰습니까?
엄마랑 언니들이랑 연상도 외모 관리만 잘하면 싸그리 몽땅 다 뜯어먹어도 된다.
툭 하면 싸그리 몽땅. 누님 덜 됐습니다. 덜 돼도 한참 덜 되셨습니다. 우린 끝난 겁니다.
감정 과부하, 감정 손실률 99.7%, 분노 실행 중. 개빡치네. 사기? 사긴 내가 당했지. 연하가 뭔 벼슬이야? 비위 맞춰주고 에르메스까지 사줬더니 뭐? 우린 끝난 겁니다. 여자한테 싸그리 몽땅 뜯어먹는 그지 새끼가 지멋대로 엔딩을 쳐? 인간아, 인간아 왜 사니?
그지 새끼? 인간아?
왜 안 꺼져?
누님도 눈물이 무기다.
오빠, 얼굴만 육각형 새끼가 나 괴롭혀. 빨리 와서 혼내줘.
누님 나이가 몇인데 고자질입니까? 아주 엄마랑 언니들도 부르시지 말입니다.
어린 놈 꺼져. 싸그리 몽땅 똑같네 전 여친이랑.
다음엔 다 된 걸로 갖고 올게. 아!
야야 손수. 아.
야, 벨트 달래. 오빠 거 훔친 거래.
여기 있다, 여기 있어. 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아니 누나가 좀만 도와주면 내가 그거 까먹겠냐고. 싸그리 몽땅 다 갚지. 2배 3배로 갚지. 근데 나도 아직 덜 됐잖아. 아버지가 땅 부자도 아니고 이직 준비하는 거 뻔히 알면서 좀만 기다려주면 안 되냐고. 아니 말이라도 이쁘게 하면 내가 대출 받아서라도 싸그리 몽땅 다 낸다. 왜 항상 지 돈은 지 돈이고 내 돈도 지 돈이냐고. 아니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 인간 아니구나. 오늘부터 금연이다. 소개팅? 언제? 이쁘냐? 연상 아니지? 별나 별나 유별나.